아, 형님.
진짜.
요즘 벤츠 보면 살짝 마음 아파가지고 저희 1층에 한성모터스가 있는데 파업을 하셨더라고요. 오늘은 좀 현수막 내려가긴 했는데 여기 비싸요, 사지 마세요. <laughs> 보면서 아, 확실히 수입사 딜러들이 진짜 힘들구나.
아니, 그리고 이게 문제인 게 뭐냐면 형이 지금 그 벤츠차 하나 위탁받아놓은 차가 있거든?
네.
AS를 받으려고 한성에 전화했어.
네.
전화도 안 받고 전화를 피드백 요청했거든?
네.
Advise?
네.
전화가 안 와. 이거 안 해. 그래서 <laughs> 벤츠가 지금 또 파업하고 있지, 그지?
그죠.
예, 수입사 브랜드 영업사원 특히나 이제 있으신 분들이 뭐 많이 좀 힘들다고 하더라고. 뭐 근데 힘든 건 마찬가지, 저희도 힘들어요.
<laughs>
자, 오늘은요, E클래스인데, E클래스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잘 팔리고 있잖아.
네.
오늘 또한 플러그인으로 준비했고요. E클래스가 원래 단점이 딱 뭐였어? G body 대비 옵션이, 그지?
아, 네.
쫙 빠지는데 하이브리드 좀 다르더라고. 그래서 옵션 챙겨가시고 연비 챙겨가실 수 있는 오늘 그런 모델. 자, 하이브리드로 보여드릴게요. 보시죠. 자, 오늘 추천 모델은 하이브리드입니다. 아, 오늘 연식 키로수 너무 좋고 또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E클래스로 준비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등급은 Exclusive 등급이고요. 자, 프로필 진행할게요. 자, 19년 12월 등록에 주행거리는 약 91,000km고요. 누유 없고 사고 이력 또한 깔끔하고 완전 무사고네요. 예, 차량은 E300 하이브리드고 Exclusive 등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완전 무사고 보험 이력 빵, 6개월의 보증 만키로 적용해드리고 연비 끝장나게 잘 나온 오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이죠. 오늘 준비한 금액 2,890. 뭐 2천만 원대 해서 하이브리드 세단 비싸지 않습니다. 자, E클래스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솔직히 색상 이야기는 살짝 넘어가고 <laughs> 저 여쭤보고 싶었던 게 형은 만약 진짜 이클을 사신다라고 하시면 아방가르드, 익스클루시브 어떤 거 선택하세요?
<laughs> 이제 요거는 냉정하게 실속형으로 보게 되면 난 X가 낫지. 왜냐면 아방은 좀 시트가 너무 달라.
아,
나는 이게 시트에 이 Exclusive가 너무 멋있고, 그리고 실내 딱 들어가면 좀 우드를 좀 사용했잖아.
그죠?
고급스럽고, 이때 당시엔 사실 그냥 아방이 젊은 느낌으로, 그러니까 그릴이랑 벤츠 로고 마크 있잖아. 저기 붙어져 버려가지고 뭐 아방가르드가 많이 팔리긴 했는데 정통 벤츠는 Exclusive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할 수가 있고. 자, 하이브리드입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에서 저속에서 전기와 함께 하기 때문에 가속도 바로 너무 좋고요. 자, 연비 좋고 가격 좋은 오늘 E클래스 하이브리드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또한 이 차량은 신차 장기 렌트 이력은 있다라고 고지를 드리면서 E클래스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전방 카메라까지 있죠. 네. 통풍까지 다 있더라고. 아, 시원시원하게. 컬러도 시원한 컬러. 뭐 우리가 좋아하는, 그지? BMW 카본 블랙 컬러입니다. 네. 벤츠도 뭐 이 컬러 냉정하게 나쁘지는 않아. 뭐 나쁘지는 않은데 뭐 그렇다고 이거 좀 뭐 개인 취향이 좀 있죠.
옆에 마침 카본 블랙이 있는데요.
뭐 X7인가? 벤츠가 조금 더 진하네. 아, 블루빛이. 근데 타고 싶다 얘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X7. 아, 너무 차 좋죠. 실내를 보니까 이런 거 보세요. 우드에 양통풍의 사운드 기능, 그 다음에 헤드업 기능, 핸들도 멋있고 시트도 멋있죠. 네, 고급스럽고 썬루프까지 해서 이 클래스를 우리가 선택할 때 좀 아쉬웠던 부분, 옵션적인 부분 있잖아.
네.
이거 다 해칭 했지. 그래서 열선 사운드 기능까지도 있고, 뒤에는 와, 거의 뭐 태우진 않았고. 나는 이게 왜 이렇게 이 라인이 멋있을까? 이 라인이 참 멋있더라고.
저는 저거밖에 안 보이긴 합니다. 계기판. 저 전자식 와이드 콕핏이 저거.
그러니까. 얘 이 클래스에 그냥 좀 아날로그가 들어가면 조금 솔직히 짜치긴 하지, 그지?
<laughs> 아, 그죠.
약간. 예, 이클인데 그래도 E300e 모델이고 하이브리드 되게 잘 팔려요. 예, 근데 잘 팔리는 이유가 컨셉이 확실하잖아요. 고급스러우면서 연비 좋고 유지비 좋고. 그래서 나 같아도 하이브리드 무조건 살 것 같아요. 보증 넣어드리죠. 연식 짱짱하죠. 옵션 좋죠. 가격 2천만 원대. 비교할 수 있으면 그랜저 하이브리드랑 비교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외관 보셨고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 들어왔고 뭐 통풍이나 이런 거 사운드 기능 있고 메모리 기능까지도 올라가져 있고, 우드 고급스럽게 올라가져 있죠. 오토라이트 전자 파킹. 자, 크루즈 기능 올라가져 있고 헤드업 기능 올라가져 있고, 볼륨 블루투스 기능, paddle shift까지도 보시면 되고요. 이쪽에는 9만 킬로대 그리고 헤드업 기능까지도 올라가져 있습니다. 자, 이쪽에는 썬루프 적용이 되어 있고, 이렇게 내비게이션도 후방 카메라 어뷰까지 딱 있고, 이렇게 센터 fascia도 트림이 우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날로그 시계도 하나 들어가져 있고, 자, 전방 센서라든지 카메라 버튼, 뭐 주행 타임 이런 식으로 5가지로 세팅이 가능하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좋은 거는 옵션이 많아서 좀 괜찮은 것 같고, 우리 항상 E클래스 그지? 옵션이
좀 마음 아프긴 했죠.
아쉬웠지 좀. 아방이나 익스나 사실 예전에는 좀 예민하게 봤지 지금은 그냥 잘, 그치? 되려 아방이 너무 많아가지고 익스가 좀 고급스럽긴 해.
아, 익스클루시브가 저는 솔직히 옛날에 S랑 익스클루시브 E클래스 요거랑 구분을 못했거든요, 차. 그걸 생각하면 가성비 S다.
밤에 잘 보면 그지?
<laughs> 그죠?
얘가 E클인지 S인지 잘 모릅니다. 따라 뭐 저희도 플러그인을 또 많이 찍고 있고, 플러그인 차들이 인기가 또 좋은 이유가 경제성이에요. 요즘에 왜 전기차가 잘 팔리고, 뭐 디젤, 하이브리드 왜 잘 팔리겠습니까? 돈 쓸 데가 많거든. 아껴야 되거든.
그죠.
기름값으로.
차 자체도 좀 묵직하고 배터리가 좀 들어가서 예, 승차감도 일반 차량이랑 좀 다릅니다. 확실히 또 고속도로도 무게감도 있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냉정하게 뭐 별로 아쉬운 게 없어. 계기판부터 옵션도 적당하게 올라가져 있고.
저는 통풍 없어도 되는데 계기판만큼은 포기를 못 하겠더라고요, 저는.
아, 그치. 애날로그식으로 들어가면은 좀 진짜 좀, 예. <laughs>
뭔가 벤츠 느낌이 조금 네.
떨어지지, 그지? 맞아. 오늘은 E클래스 또 준비했고 꼼꼼하게 점검해서, 예, 출고까지 도와드릴 테니까. 자, 시운전 마쳤습니다. 차량 뭐 상태 너무 좋은 것 같고 편안하게 문의 주십시오. 자, E클래스 맞춰볼게요. 자, 오늘 준비한 이클 2890 전액 파손거래 수원에 있습니다. 전매물 홈페이지 장기렌트 이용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썸타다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